와, 오늘 날씨 기가 막히다 진짜. 미쳤다 오늘. 근데 우리 여기 지금 오흐리드 온 지 사 일차 됐잖아.
응.
우리
근데 이제 처음으로 수영하러 가는 거지. 그 동안에 뭐 여기 구경도 하고 어떤 거 있는지 보, 보고 장도 보고 수영할 포인트도 찾아보고 그렇게 둘러본 게 되게 잘했던 것 같아.
막 구글 리뷰 이런 거 보니까 뭐 이끼 많다 막 이래가지고 약간 실망하고 있었단 말이야.
<laughs> 맞아.
근데 와가지고 봤더니 그 유명한 포인트들은 다 이끼가 껴있었잖아.
어.
그리고 포인트들도 너무 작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수영하기 생각보다 좋은 환경 아니겠구나 그렇게 느끼고 있다가, 아, 우리 그냥 사람들 잘 안 가보는데 가보자. 그래서 이제 공원 넘어서 갔더니
어, 숨겨진 데를 찾았어.
뭔가 올드타운도 바라보면서 수영할 수 있고 되게 널찍하고, 어, 오늘은 거기 가서 수영하는 첫날.
어, 조용해서 좋았어. 되게 아직 소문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구글 리뷰가 그렇게 많진 않고 사람들이 잘 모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는 보트들 정박해 놓는 데인가 봐. 이렇게 보트들이 나가고 있어.
다리 건너자마자 여기 옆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고, 어, 벌써 사람들 꽤 있네.
어, 사람도 있다.
<gasps> 이거 봐봐.
들은 아는 거야.
어, 아는 사람들 아는 거야. 근데 여기가 넓어서 좋아. 응, 우리 여기다 수건 피고 하자.
어.
왜냐면 이게 더 작네. 우리가 싸온 도시락.
우리 도시락 빵을 사올까 했는데 집에서 만들어 왔지.
어.
오빠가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뭐 오래 걸리지도 않는데 뭐.
오자마자 먹어.
어.
<laughs> 음, 잘 만들었다.
어, 그래? 괜찮아, 다행이야. 야, 숙소에 토스터기가 있어가지고. 어, 와플기 같이 구자.
와플기처럼 이렇게 누르는 거. 음, 좋다. 이게 극락이지.
어.
<laughs>
계란에 양배추 넣어서 구우면.
길거리 토스트 느낌.
응.
명상의 시간이야?
물 들어간 사람은 아무도 없네. 갔어?
응.
들어간다.
응. 그냥 시원해.
그지? 저기 올드타운도 딱 보이는. 아, 오늘 날씨 진짜 기가 막히다. 수영하고 태닝하고. 아, 아니가 살짝 머드 같아. 그지?
어, 바닥이 흙이어가지고 움직이면 물이 약간 흐려져.
아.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또 다시 맑아지고.
날씨가 다 했어. 우리 이제 짐 정리해서 간다. 우리 거의 한 세 시간 있었어. 아, 여기 너무 좋다. 여기가 보니까 현지인들만 거의 와. 여기 주민들. 관광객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 뭐 우리가 정확히 다 구별한다는 아니지만 공원길 쭉 따라가서 바를 갈 거야, 우리. 어...
바로 빠질 수 있어. 안전장치가 없어.
안전하지, 오직 유리 하나. 호수를 제대로 즐기네. 여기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 카페는 거의 view값이야, view값.
응.
지금 솔직히 가격도 우리 모르잖아.
어, 메뉴판도 없어.
진정한 후기는 거야, 빌지를 본 다음에. 아, 저기 올드타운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다.
안에 있는 것보다 바깥에서 보는 게 훨씬 좋아.
여기가 오흐리드 메인 시내라 그래야 되나? 우리가 은근히 괜찮아 슈퍼마켓 키퍼.
뭔가 비어있기도 하지만
응. 아, 여기도 빵 많았네.
이런 것도 파네.
계란이, 아, 여긴가 보다. 백육십오다.
할인까지.
잠깐만. 이거만 사서 가자.
우리가 태닝 오일을 좀 사야 되잖아?
태닝 오일이랑 알로에베라. 아니, 어, 그걸로 사자, 그럼.
뭐 이거 만 천 원. 뭐 사자. 이것도 한 삼천 원 조금 넘거든?
어.
저렴한데 우리는 어차피 알로에만 들어가면 되니까. 빨갛게 익었어.
이렇게 익은 거 나 처음이야. 오늘은 볶음밥.
오늘 저녁은 볶음밥과 등갈비 구이. 오늘 하루 마무리까지 완벽한데? 너무 좋다. <laughs>
어, 아침에도 사람 많아, 여기.
이거 하나만 사면 되지?
어.
여기 페스츄리가 좀 어, 기가 막힌 것 같아.
기가 막히지.
여기는 백 좀 더 비싸네.
어, 여기가 좀 더 비싸네. 같은 지점인데도.
아, 신기하다.
어.
우리 오늘은 관광객 모드 on 해가지고 그 올드타운이랑 호수 둘러보자 오늘.
오흐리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볼 게 많은 곳은 아니어가지고.
사실 이거 호수 하나 때문에 오는 거잖아?
그치, 여기는 휴양지지.
그치? 어, 맞아, 맞아.
관광지라기보다는. 여기 호객행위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이 정도 호객행위는 젠틀한 거지.
맞아.
이 노천 테이블도 꼭 앉아보고 싶어 한번. 진짜 말 그대로 올드타운이지 않아?
음. 어, 고양이.
마! 교회가 있어. 이게 한 천 년 정도 된 교회래. 들어갈 수 있는데 입장료가 있대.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막 엄청 들어가고 싶진 않아, 특별히.
이 희한한 동물. 거북이 같은 게 있어.
어, 거북이다. 어, 여기도 이거 맞네.
어, 맞아. 저기 들어가자.
육지 거북인가 봐.
여기 아주 신기해. 저기도 있었어.
어. 여기는 정원 구경하러 오는 것 같아. 그리고 요 성당을 지나면 두 번째 beach point를 가는 나무 다리가 나온단 말이야.
여기가 좋아.
여기가 오흐리드 boardwalk? 어, 근데 우리 주말에 왔을 때 이거 없었잖아, 이 쇠사슬.
어, 그 사이에 설치했구나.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 떨어지면 그냥 바로 끝장이라고. <laughs>
어. 와, view 봐라. 너무 예쁘다.
오빠, 뒤에서 보는 것도 보여.
어? 아, 그래? 오, 오흐리드 도심이 보이네.
어.
보트들 떠난다.
맞아, 오늘도 따끈따끈하게 탈 것 같아.
선크림 필수야, 필수.
어, 바르긴 했지만. 아, 너무 좋아, 햇살이. 공기가 좋으니까 그냥 직방으로 오는 게 있어서 다 뜨겁긴 하지만 너무 좋아.
응. 맞아. 아, 요런 자, 자잘한 데서도 사람들이 있긴 하네.
그래서 그냥 쉬러 오는 사람. 우리가 찾은 알리고 싶지 않은 그곳.
어.
거기만한 데가 없어. 진짜 거기야말로 local place.
응. 여기 세인트 존 성당인데, 여기는 이 성당을 보러 오는 게 아니고 이 view를 보러 오는 거야.
오흐리드 view를 보러 올라오는 곳이야.
어. 어. 미쳤다. 이 좀 높은 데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좋네.
어. 응. 명당 찾았어.
그냥 여기 오흐리드를 높은 데서 본다. 그것 때문에 오는 것 같아.
응. 응.
오늘 진짜 보트 많이 떠다니는 것 같아.
<laughs> 주말 같아.
이,
그냥 넋놓고 보게 돼.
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
여기 어, 이런 산책로가 있는지도 몰랐네. 여기.
올라올 만해.
어.
힘들지도 않고. 어, 너무 예쁜데.
산책길에도 이렇게 거북이가 있네. 그냥 여기서 크는 애인가 봐.
너 탈, 너 탈출한 거 아니지?
아우, 새소리 들리는 거 봐.
응.
여기는 에이에스엠알 해도 되겠는데? 명상해도 되겠다, 여기. 어, 저 잠수함이다. 잠수함도 투어에 있긴 하던데. 귀엽네. 우리는 이제 오흐리드 요새 쪽으로 등산길로 다시 진입.
관광 명소들이 다 이렇게 <laughs> 다, 다 높은 데 있어. 아, 오늘 아니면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
난 이렇게까지 산길인지 몰랐어.
나도, 나도 그냥 Old City Park라고 돼 있길래 아, park다 이랬는데.
이게 이렇게 직선길 같은 게 없고 다 이렇게 삥삥삥 둘러가게 돼 있잖아.
어.
그래서 더 길고 힘든 것 같아.
어.
어라? <laughs>
아, 성을 복원하는구나.
그래서 아무도 안 갔나 봐. 어? 다시 내려가야 되나?
우리가 저쪽 호숫가 view에 환장해가지고 저거 따라가다가 길을 잃었어.
어, 여기 뭐야?
수도원 건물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음,
아, 근데 길, 뭐 불평이라면 불평인데 길 조금만 예쁘 잘 해놨으면 <laughs> 진짜 좋았을 텐데 이렇게 꼬불꼬불거리지 말고.
그치. 우리 지금 시간도 열두 시여서 해가 너무 뜨겁잖아?
어.
죽을 것 같아.
그치, 너무 덥지.
요새에 대한 흥미도 떨어졌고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칼레메그단이나 스코페 성보다도 복구가 잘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
응. 아,
그래서 그냥 시원한 거 먹으러 가자.
근데 올드타운 예쁘긴 하다.
어.
우리도 다음엔 이런 데 구해서 오자, 오빠.
그래.
<laughs>
다음 도시에서는 더 좋은 숙소로.
어.
오늘 가는 곳은 노아.
몇 번째 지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또 지쳤어.
이제 도보 여행은 힘들어. 뭔가 여행지를 우리가 한번 싹 보고 그 이상 잘 안 보려고 그랬잖아. 근데 하루에 돌기가 너무 빡센데 여기. 짠.
아, 오빠 고생했어.
근데 여기 view 너무 좋다.
어, 또 좋고.
이런 view 생각하고 음식 가격 생각하면 엄청 저렴하긴 한 거야, 여기가. 세르비아보다 훨씬 싼 거야.
맞아. 피자나 파스타 같은 게 그냥 한 메뉴당 만 원도 안 해.
그러니까 여기 와서 휴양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해가 돼.
그걸 좀 알겠어.
어, 이해, 유럽에서 휴양지 하면 되게 비싸다는 인식이 강한데 사실이기도 한 것 같고. 그런 거 생각하면 여기가 진짜 혜자인 거지.
완전 해자, 완전 해자. 이게 물멍이다.
진짜 물멍이야.
응?
아, yes. 저건 뭘까? 빵집인가?
나중에 한번 먹어볼래? 아, 옆에가 닫았나 봐. 여기 거의 꽉 찼는데 지금? 일로 와. 그럼 여기 가자. 그래도 여길 먹어봐야겠지? So, we are two?
Can you have sarma?
This. Yes, yes, that's all.
됐어?
That's all. Do you want uh, bread? Yes, please.
여기가 튀르키예 문화권의 영향을 엄청 받네. 식당인데 술을 안 파는 거 처음 봤네.
맥주 하나라도 팔 줄 알았는데.
음. 무심하게 나온 빵이랑 샵스카 샐러드.
여기서 많이 먹는.
여기 전통 baked bean.
맞아. 오, 콩이랑 야채 같은 거 끓인 것 같아.
어, 그리고 여기 나온 거 체바피. 얘네는 케밥이라고 했잖아.
어.
아직 로스트 치킨이 안 나왔으니까 우선 이거 먹고 있자.
오, 오! 맛있어. 오, 좋다. 빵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빵 좀 찍어 먹어볼까?
응, 나 찍어 먹었는데 맛있어. 음, 잘 왔네.
음.
맛, 이거 맛있다, 이거.
그리고 우리 가려던 맛집은 원래 옆, 옆이잖아. 덥기도 했고,
음, 최근에 일, 이 주에 달린 리뷰들이 많은데 그게 되게 안 좋아.
어. 그래가지고 옆에 온 건데 잘 선택한 것 같아.
음.
과한 친절은 없는데.
우선 음식이 맛있어.
음.
여기 또 오고 싶다.
거의 다 먹었는데 드디어 도착한 로스트 치킨.
로스트 치킨.
전기구이 그릴 통닭 그거 있잖아.
어.
그건데 육즙이 안 빠진 그 맛이야.
어, 진짜? 와, 엄청 맛있어.
아, 그래?
뭐 육즙이 살아있어. 다 먹었어 벌써?
응.
왜 날 보니? 밥 주는 사람 옆에 있는데. 돈 못 봤어.
맞다. 아, 맞다.
아이, 맛있어. 아니.
짠 거 많이 주면 안 좋지 않아?
응, 더 없어 이제. 빠이빠이.
아, 여기만 박 터지고 있어. 와, 지금 저기 만석이야.
저 아이, 너 우리가 준 거 알고 있니?
내가 들고 있을게. 그럼 우리 그냥 가면서 먹자.
오빠 이거 아직
아, 오늘 여기 오흐리드 와서 제일 열심히 걸어 다녔던 것 같아.
길을 잃은 덕분에.
아.
왜 이게 많이 없어졌을까?
그럼 한번 사볼까 그냥? Semi dry rose wine이네.
제발 맛있어라, 제발.
오늘 너무 힘들어서 한잔 하고 자야겠어. 근데 이거 알코올은 딴 거보다 좀 낮아. 십 점 오 퍼센트.
괜찮다.
어.
오늘도 수고했어요. 와인에 얼음 타먹는 사람 우리야, 우리.
우리밖에 없지.
<laughs> 어, 괜찮다.
응.
음료 같은데? 아.